그래서 참 감사한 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항상 뭐를 주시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우리 하나님은요, 재앙 주시는 분이 아니고 평안을 주시는 분이고 미래를 주시고 희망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요, 항상 하나님의 막 재앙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평안을 따라 평안을 따라가야 돼요. 그리고 미래를 보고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좀 진취적이어야 돼요. 눈앞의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어디를 봐요? 우리는 미래를 보여요. 하나님을 보고 미래를 보고 사는 거예요. 미래를. 천국을 보고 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고 앞으로 쭉쭉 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 주신 마음이에요. 하나님 재앙이 아니라 미래를 주신다. 평안을 주신다. 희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왜 오셨어요? 우리한테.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마귀는 도둑놈이랐어요. 우리 삶을 도둑질해 봐요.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항상 눈앞의 것만 보게 해요. 그래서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어버려요. 오늘도 귀한 시간들이 있는데 여러분, 눈앞의 것만 보면 이 자리 못 와요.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집에도. 미래를 안 보게 하고요, 눈앞의 것만 보게 해요. 그 시간을 허비하는 거예요. 평생에 눈앞의 것만 하다가 인생 끝나버려요. 그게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도둑질하는, 내 인생을 도둑질해버려요. 죽여버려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왜 오셨어요? 나한테 뭐 주려고? 생명 주시려고, 풍성한 복 주시려고 주님 내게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왜 따라갑니까? 예수님이 생명 주시니까, 복 주시니까 주님 따라가는 것입니다.